I'm not the same since last you saw me. Roommates think I've lost my mind. I kinda freaked out when you called me. And if I sound insane, I'm sorry. But I haven't slept 3 nights. 'Cause kissing you's like sipping coffee.
저는 운동을 다녀오겠습니다. 맛있어. 여러분, 저는 이걸 사봤어요. 치킨 스테이크. 이거랑 요거 새송이 버섯이랑 같이 구워서 먹으려고요. 기름 조금만 뿌리고. 맛있네.
초코야!
이게 뭐야? <laughs> 이거 맛있다. 요리를 막 배운 건 아니잖아.
우리 배운 거 아니지?
응, 맛있는 것 같아.
맛있어?
응.
팥도 맛있다, 이제.
응. 되게 위험하다. 챙겨서. 오, 잘 치는데? 오, 뭐야? 내가 제일 못해. 나 1점이야. <laughs> 아니, 쟤 왜 저렇게 잘해? 뭐야?
어떻게 된 거야? 오!
공 되게 닦네. 와, 진짜. 와, 진짜. 와. 가자.
한 단계 더 매운 거 시키지.
와우. 너무 매울까 봐.
아, 그런가?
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. 신발 운동화 신고 머리도 그냥 폈어요.
또 그저께 해놓고 이렇게 보관해놓은 카레를 먹으려고.
그거 내 사랑 그거 어디 갔어?
저쪽 하나만.
아, 뭐야.
<laughs> 왜 이렇게 다급함?
무서워.
야, 됐다.
뭐 먹고 싶어, 지경아?
나 다 먹고 싶은데 지금?
앙버터 먹을까?
원래 저만
원래 저만 해? <laughs>
잠깐만.
니 커피 나 안 먹을래, 커피.
그래? 아니, 아, 중독돼서.
경주 언제 올 거야? 언제 가냐, 진짜로? 그때는 근데 나는 그게 좋았어. 그러니까 한국 추웠는데 거기는 더웠잖아. 맛있어, 이거? 이렇게도 먹어. 그 레슨실 근처니까. 근데 걔는 같은데 잠이야.
야, 다 나와, 크림.
괜찮아, 괜찮아. 어떻게 잘랐어? 그러게. 근데 살살 다뤄줘야 돼.
안 보여, 잘. 나네. 벌럭벌럭, 벌럭벌럭.
파스타도 있고 샐러드도 있어.
맛있겠다.
이거 맛있겠다. 이거 진심.
응, 응. 여기서 찍어야 될 것 같아. 나 취할 것 같다. 이거 다 마시면.
Thanks.
응! 야, 진짜 레알 갈비야.
왜? 진짜?
응. 맛있는데?
응, 응, 맛있어. 응, 응,
그치?
맛있다.
맛있어.
맛있어?
응.
음.
먹어, 먹어. 기다려.
아, 좋다.
지금 나 이거 갈비 먹어볼게.
진짜 맛있어. 한국적인 맛이지, 되게.
응. 맛있어. 진짜 다행이야. 근데 나도 먹었으면 못 갈 듯?
<laughs> 너 이거 먹으면 너 바로 가.
진짜 너 뭐, 나 친구야? 그니까. 자꾸 맨날 잘, 역시 졸업하니까.
으야.
아니, 뭐 소주 마시세요?
갑자기 써지네? 아까는 안 썼는데 이걸 먹으니까
어.
맛있다. 저래 본 지가
저래본 지가 진짜
기억이 안 난다.
나 진짜 기억 안 나. 아, 근데 나 햇님을 한번 뜨고 싶어. 술 배틀. 아, 내가.
소득 없는 배틀 아니야? <laughs> 자존심 싸움 아니냐고.
<laughs> 야, 그렇게 얻는 게 없네?
이거 없는 게 없어.
그냥 안 할게. 식었는데도 맛있어.
응. 진짜 맛있어.
그래도 좋다. 그러니까, 야, 이렇게 갔다니까, 나를? 이렇게? 아, 모르겠어. 막 따라해봐. 아, 그냥 이렇게 하세요? 이렇게. 그냥 이래, 성격이. 그리고 막 내가 감사합니다 이런단 말이야. 나도 이제 말해야지. 나도 솔직히 이제 안 돼, 그러면은. 왜냐면 내가 부었다. 니 부었어. 지금 눈깔이 돌았어. <laughs> 진짜 그래, 뭐. 아, 진짜 거야. 뭐 어쩌고저쩌고 말했더니 막 그걸 막 웃는 거야.
내가 좀 불편했거든. 처음에는 막 불편해서 막 이러고 있었는데? 근데 오늘 그렇게 과식한 건 아니야. 평소에 비해서.
아니야. 아니야, 우리. 아, 모르겠다. 아, 나 진짜 다 안 찌니까. 달달해.
원래 제가 고구마는 두세 개는 무조건 먹어야지. 먹어도 배가 안 차거든요. 근데 요거는 한 개가 거의 두 개 크기라서 배가 차겠다. 달아. 네, 여러분, 요거는 제가 착용하는 마스크인데 꾸준히 협찬으로 제공받았던 마스크예요. 그래서 영상 속에서 제가 이 비움 마스크를 많이 착용을 했었는데 비움 브랜드 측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자세하게 내용을 적어놓을 테니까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. 이 마스크는 착용하면 요렇습니다. 이거 되게 제가 영상에서 많이 착용하는 마스크예요. 이게 중형인데 구독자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
Golden girl, I need you so, and I just want you to know how much I love you so. Oh, oh, oh. My golden girl.
And it took some time to know these feelings in my heart. I love you so. And it took some time to grow. When we are apart, I miss you so. My golden girl. Never thought I'd find you here. I think it's gonna be a good year. My golden girl. My golden girl. And I don't want you to see when I'm feeling down, that part of me. And I just want you to be with me all the time. I love you so. My golden girl. Never thought I'd find you here. I think it's gonna be a good year. My golden girl. My golden girl. Won't you stay a while? Won't you stay tonight? I need you so. Won't you stay a while? Or won't you say you love me so? I love you so. Never thought I'd find you here. I think it's gonna be a good year. My golden girl. My golden girl. My golden girl. My golden girl. My golden girl.